사진 봐.
이쪽으로. 김치, 김치, 핫. 네.
자, 자기 자리로 갑니다.
몇 학년?
피아노 될 거예요.
1학년,
일어서, 일어서고 학생.
5학년, 3학년, 4학년, 그래, 6학년, 4학년, 네?
그렇지.
어? 7살 학교 안 들어가고.
그래서 좋은 프로그램을 가져서 좋고 즐거워요. 그리고 토요일에도 힘드신데 저희를 위해 영화도 위해 매일 웃음꽃 피는 아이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밥도 맛있는 밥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건선생님께서 밥을 맛있게 만들어주시고 더 먹고 싶은 반찬을 푸짐하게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 아동센터보다 우리 병원도 같이 가주시고 가쁜 상처는 약도 발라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시원하라고 에어컨을 틀어주시고 추운 겨울에는 난로도 틀어주시고 그리고 학교 갔다가 간식도 매일 챙겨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제가 정말 해보고 싶은
자, 두 번째는 우리 동구초등학교 2학년 이재현 군, 이재현 양.
우리에게 푸른 하늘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박수. 자, 마지막으로 우리
못하고 저녁에도 퇴근 시간이 늦은 저를 위해 저녁을 해결하고 오시는 늘 부족한 저에게 묵묵히 지켜봐주고 지지해주는 남편에게.
동구초등학교 이재현 학생 읽었나? 그다음 우리 센터장께서 또 이렇게 읽고. 여러분 감사할 일이 많죠? 감사 반대말 아는 사람. 감사 반대말이 뭐죠? 우리 이재현 양. 응?
포항 스타일.
김치, 김치, 자, 김치 이쪽으로 한번 보고,
오케이. 자.
니도 붙어. 잠깐만, 여기. 자, 니도 여기 V자 한번 해고. 니 혼자 안 하잖아.
다음.
자, 이쪽으로 보시고,
너는 포항 스타일. <laughs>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자, 아저씨 보고, 자, 김치.
이렇게 하고 V 해야지. 이렇게 예쁘게 V.
오케이.